되나요, 이게?
아, 안 되겠다. 오?
어, 뭐야?
오?
<laughs> 네, 여러분들 챔피언십 챌린지 십오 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잘하는 사람과 하면 됩니다. 혼자서 절대 하지 마시고 잘하는 사람, 이렇게 점수가 높으신 분들이랑 같이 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사실 이게 팁이라고 하면 욕을 먹겠죠. 일단 최대한 아는 분이나 뭐 팀이랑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팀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돋보기를 이용해서 팀 찾기로 하세요. 제가 저번에 한번 돋보기를 이용해서 십오 승을 채운 적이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점수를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른 팀으로 가면 되고, 찾기를 이용해서 한번 멤버를 찾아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잼그랩 암석광산인데요. 제가 에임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로사를 들겠습니다. 몸 캐릭터. 친하님은 잘 들립니다.
네, 저는 잘 들려요.
예,
그 로사가 왼쪽 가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내가 오른쪽 갈게.
이제 그 저쪽에 통로에 가젯 설치하시고 왔다 갔다 하면 되게 저 곤란하거든요, 상대한.
네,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그냥 상대 제 키가 좀 걱정되긴 한데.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진짜.
그냥 상대,
<laughs>
아, 예.
그냥 상대가 추챙이라서. 아, auto shit.
제시 바로 잡아주고.
네, 사기캐도 안 되게. 내가 <laughs> 기가 자꾸 사진 찍는 야, 예.
제시가 뭐, 그 게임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하는구나. 어, 제키 잠수인가?
제키요, 제키.
<laughs> 어, nice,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개꿀.
nice, nice.
이거 불꽃탄 깔면 이제 게이드.
왜 랜덤 큐 보고 뭐라 하는 사람들이 왜 이상하게. 애초에 랜덤 큐가 이상한 걸 알았으면 진작에 자기가 티비로 찾았어요.
아, 이거 아파라.
제가 연?
꺼져.
아,
<laughs> 내 킬이야. <laughs>
어, 가만히 있는데요? 어, 이거 일단 꽁승 먹었고요.
아, 저 비비 때문에 보석을 못 먹겠네.
이동만 이동 속도. 그래서 가자. 일로와.
기씨님 그냥 앞에 있으셔도 돼요.
일로와.
이거 보석 먹은 게 저희.
네네네. 저 하나도 안 들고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비비 화났다.
<laughs> 아, 이거는 발로 해도 이겨요, 확실히 첫 판에.
불타세요.
<laughs> 아이고, 달달하네.
진짜 발바닥으로 해봐.
아니, 넌 그거잖아, 랭키잖아.
졌어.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또 삼십 명이었어.
와.
오.
나 뒤진 거 아닌가, 이러고?
와, 나 혼자 팔십 수비 역할이거든요. 아콜트 가지 저기 써버렸죠.
들어, 들어, 들어.
타면 주먹하니까 무시하고
들어, 들어, 들어.
아이고.
아싸, 내가 깼다. <laughs> 뭐야, 맥스 지가 먼저 때렸는데 설마 발리는 거야, 나한테? 오케이, 발렸죠?
다이나 풀피 안 돼서 그냥 왔어요.
야.
아, 맞다.
수비 안
다이나 수비 안 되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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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막았다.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저요.
아이고.
캐리할 수 있어요?
Nice, nice.
오.
아, 아, 약간 불안했다.
지는 저는, 예, 예, 갈 거예요.
네? 괜찮아요. 보면
비비컷. 제가 두 명 잘랐으니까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네.
아, nice.
아, 이거 못 쳤어요, 그냥.
아, nice.
아, 그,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저거.
이상. 이게, 이게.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제발.
달려, 달려, 달려.
이거 타격자잖아.
어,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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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아, no, no, no.
아직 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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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됐어. 이게 삼.
그렇지.
아파.
그냥, 그냥 이게.
Nice.
이게 삼 핑이 확실히 좋은 게, 그냥, 이게 무조건, 이게 무조건, 오케이, 내가 먹었어요.
어, <laughs> nice, nice.
제가 다 발리는데, 지금, 이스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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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nice. 아이고, 아이, 못 잡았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딸피라 가지고.
일로와.
오,
Nice.
잘 졌다.
어, 이거 smooth하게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들어오세요, 그냥.
Go!
됐어, 됐어, 나이스.
근데 저 로사는, 일단 로사 못 들어오게 밀어냈어.
얍. 근데 이거, 이게 지나가는 거 운이 좋아. 얍, 얍, 얍.
이게 퍼플이 아니라서 굳이 월승 안 해도 돼.
얍.
안 돼! 어, 피 일 남은 거 좀 아니지? 오, 됐다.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프랭크를 들면 좀 안 될 것 같은 게 그냥 친구가 다 쓸 것 같아요.
일 드릴게요.
아, 뭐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뚝배기.
나이스, 나이스. 어휴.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어? 아, 브로. 난 다 피했다. 아, 너무
가자, 가자, 가자. 오, 힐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애초에 비 자체가 너무 너무 세서 못 네. 아까 그거 무리하지, 무리하지 말고 그냥 아까 이길걸.
되나요, 이게?
아, 안 되겠다. 오!
어, 뭐야?
오!
어, 뭐야?
오!
<laughs>
일단 상자는 다 모았으니까 되는 것 같아요. 어, 해친 것 같군요.
어?
아이 테릭 개새. <laughs> 안 돼!
어?
아, 저 혼자서 세 명 때릴 수 있어요.
쎄한데, 이거? 이거 꼭 이러면 지던데. <laughs>
저 주세요. 아.
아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